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으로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의 고난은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오늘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구원의 창시자가 되십니다. 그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에게 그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것은 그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의 시험은 한평생 매여 죄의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는 자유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백성의 죄를 속량해 주신 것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가 당하신 고난은 죄인된 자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시험은 사망으로 가던 자들에게 생명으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시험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시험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시험을 이겨냄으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시험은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바 됨으로 죄와 사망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가 죄에 대하여 죽으심으로 이제는 그를 믿는 자는 의롭다고 인치신 것입니다. 그는 시험을 이겨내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는 것은 자기 백성들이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시험을 이겨내심은 채찍에 맞으시고 온갖 조롱과 멸시를 이겨내심으로 인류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험을 이겨내심을, 이겨내심이 없었다고 한다면 구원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주 예수께서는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주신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시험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 예수께서 시험을 받아 이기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의 고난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기에 끝까지 참고 인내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는 아직도 그 고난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 예수 임하실 그날까지 이 시험을 참고 이겨내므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당하신 고난이 시험을 이겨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